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수요일 현지 시각 오후 네 시 삼십 분쯤 되었고요. 여기는 안탈리아, 튀르키예 안탈리아, 어, Old City 마리나, 튀르키예 안탈리아 Old City 마리나 안에입니다. 여기는 모퉁이인데요. 어, 들어오면서 여기 모퉁이가 되게, 음, 약간 아무도 없었거든요. <laughs> 모퉁이가 너무 예뻤어요. 음, 오가는 길 요렇게 어, 중세 도시다 보니까 그대로 거의 대부분 옛날 벽이나 건물들을 그대로 놔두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골목들도 아기자기한 것이 되게 예쁩니다. 느낌도 좋고 골목이라서 햇볕도 많지도 않습니다. 해도 많지도 않고요. 음, 길에서 버스킹하는 네, 기타 소리도 간간히 들려오고요. 오래된, 오래된 건물들, 벽들, 오랜 나무들, 음, 음, 버스킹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 처음 이 골목 들어올 땐 갑자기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너무 시원했어요. 음, 네. 아무도 갑자기 없으니까 되게 신기한 느낌? 그런 거. 어, 조금 오후 넘어서는 이게 골목이라서, 어, 바로 머리 위에서 태양이 내려꽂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늘이 많이 집니다. 빨리 집니다. 그래서 다녀볼 만하다는. 번화가도 지나고 또 한적하고 조용한 차분한 골목도 지나고 그렇긴 합니다. 네, 식당 가격은 거의 뭐 죽음입니다. 되게 비쌉니다. 여기가 관광지 제일 네, 코어인 거는 염두에 둬야 되겠죠. 또 식당가하고 상업지구 쪽으로 접어들었는데 그 안에는 다 혼재해 있어요. 뭐 숙소, 일반 가정집 일부 있는 것 같고, 거주지, 오래된 여기 거주자들, 그리고 대부분은 이렇게 이제 개조하든지 이렇게 해서 장사를 하죠. 장사. 네, 숙소 장사도 하고 이렇게 어, activity 같은 거 상품 파는 에이전시 회사도 있고요. 사무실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바다 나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곳입니다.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